법 제십일 조 일 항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그렇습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해야 합니다. 대통령이라고 할지라도 법 앞에 예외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권력자라도 잘못을 저질렀으면 그에 상응하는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법의 심판이 이재명 단 한 사람에게 물 피해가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단 한 사람만을 위한 법 해석이 가능한 나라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오천만 국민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사법부의 엄정한 심판을 이재명 단 한 사람만 피해갈 수 있는 나라는 공정한 나라가 아닙니다. 사법부는 가슴에 손을 얹고 말해야 합니다. 과연 대통령이라서 재판을 보류한 것입니까? 사법부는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다고 말할 자격이 있습니까? 이재명 피고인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일에 기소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말까지 재판이 마무리됐어야 합니다. 육삼삼 원칙에 따라 일 년 안에 끝냈어야 할 재판을 이 년 구 개월이나 장장 끌었습니다. 대장동 위례 신도시 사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에 기소되었습니다. 장장 이 년 삼 개월 동안 질질 끌었는데 아직도 일 심 재판 선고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월 법원 인사로 대장동 세파, 사건 재판장이 교체되었을 때부터 재판의 장기화는 이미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사법부는 애초에 이 사건에 대한 판결을 내릴 의지가 있었습니까? 대선 전에는 선거 때문이어서 못한다고 하더니 대선 끝나고 나서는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못한다. 모두 핑계 아니겠습니까? 제일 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대통령 후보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무슨 핑계를 대겠습니까? 그냥 이재명이었기 때문에 재판을 끌어왔던 것 아닙니까? 정의의 여신 디케가 두 눈을 가렸습니다. 왜 가렸을까요? 법은 모든 사람 앞에 사사람 없이 공평무사해야 한다는 뜻이지 불의한 권력 앞에 눈 감으라는 뜻으로 디케가 눈을 감은 것은 아닙니다. 권력의 바람 앞에 미리 알아서 놓아버리고 스스로 원칙을 허문 사법부의 공정한 조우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